네, 안녕하세요, 친구들. 랑랑쌤 이서윤쌤입니다. 우리 친구들이 아주 중요한 것을 배우면서 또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책을 소개해주기 위해 왔습니다. 바로 이 책입니다. 8살의 시간관리라는 책이에요. 내가 시간을 잘 관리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읽으면 딱 좋습니다. 시간을 잘 관리하지 못하는 도훈이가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. 도훈이는 학교에 자꾸 지각을 하게 되고요. 그러면서 창피하기도 하고 친구한테 한 소리 듣기도 하고 엄마한테 한 소리 듣기도 하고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해요. 그러면서 기분이 아주 시무룩해지고 안 좋은 상태에서 이 시간 왕인 하연이 누나를 만나죠. 하연이 누나는요, 아주 신기하게 시간을 멈출 수 있는 시간 멈춤 버튼을 가지고 있어요. 시간 멈춤 버튼을 딱 누를 때마다 이 시간 관리에 대해서 알려주는 위인을 만나게 됩니다. 그러면서요, 하루 계획도 세워보고 시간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비법들을 배워가는데요. 마지막에는 시간 왕 시험을 봐서 통과를 하기도 하죠. 네, 우리 친구들, 이 도훈이와 함께요, 시간 관리 비법을 알아가고 싶지 않나요? 오늘 할 일 다 했어? 라는 잔소리를 많이 듣는 어린이 손 들어보세요. 어디든 항상 급하게 가는 어린이, 그래서 꼭 5분, 10분 늦는 어린이 손 들어보세요. 네, 그 친구들은요, 바로 이 책을 읽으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 친구들 시간 왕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미루지 말자! 이거는 선생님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합니다. 우리 친구들 미루지 말고요, 8살의 시간관리책 한번 읽어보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